안녕하세요, 바라 친구들, 혜선이에요. 촬영 현장 좀 찍으려고 왔더니 배터리를 놓고 왔네요. 큰일 났네. 큰일 났네. 오늘은 촬영을 하러 왔습니다. 지금은 쌩얼이고요. 오늘 무슨 촬영을 하느냐, 바로 QDR 꽈뚜룹 T 모델을 해주기로 했어요. 그렇습니다. 빨리 헤어 메이크업을 받아야 해요.
Hi. Hi, sunflowers.
Hi hi. 저희. 우와, 멋있다. 우와, 너 바지 짱 멋있다. <laughs> 여자부터 안 돼. <laughs> 야, 배터리 하나 놓고 왔어.
모델이 된 소감.
아, 뭐, 세상.
<laughs> 역겨워. 생얼. 다크서클이 심하네요.
나 엄청 심해.
술 좀 드셨나요, 어제?
촬영 전날 저는 붓기가 너무 <laughs> 심해가지고 잘 안 마십니다, 물도.
아하. 아하.
비키세요. 비키세요.
죄송합니다. 제가 사장인데 제가 후대접을 받고 있습니다. <laughs>
저 몇 살 같아요? 비로소 사람이 되었다. 아, 너무 이쁜데, 진짜로? 괜찮아요? 나는 괜찮은데, 난 너무 이쁜데. 와, 손발자국 돈벌레 다리 같아. <laughs> 아, 이거 한 번만 뺄게요, 사람? 깔려 있어가지고. 신발 빌렸어. 테이핑이 없어요. 테이핑 해달라고 해놓고서 닦아야지 뭐. 난 신발 귀엽다. 헉, 비싼 거네? 비싼 거라서 예쁜 거고. 신발 얼마예요?
이게 70 얼마 정도.
헉, 사고 싶다.
아, 밀리터리는 불합격했어요?
아, 이게 너무 귀여워서 너무 사벼, 너무 사벼. 저 지금 이거 눈독 들이고 있어요, 살려고.
근데 진짜 불편해요.
아, 그래요?
너무 무거워가지고.
아. 오늘 굉장히 어려 보이는 메이크업.
굉장히 힙하네요.
굉장히 힙해요.
아우, 카메라가 진짜 개더럽네요. 차를 왜 이렇게 안 닦아요, 혜선이님?
차를 안 닦는 게 아니라 주차장이 지상이라서 야외라서 3일만 지나도
아, 새똥이 개 많아요, 여러분. 혜선이의 세차비를 위해 중간 광고 꼭 봐주세요.
지금 넣어야겠다. <laughs>
네, 이제 들어갈게요. 좋아요. 잘하고 있어요. 여기 한번 보고, 좋아요. 한번 쪼그려 앉아볼까요?
아, 잘하고 있습니다. 최고의 모델 호! 저희 케이스도 나왔습니다. 죄송한데 케이스도 많은 구매 부탁드립니다.
여기 담배꽃 있습니다.
마지막에 써야겠다, 머리에.
아, 소라게다. 소라게, 소라게.
소라게?
<laughs> 꽈뚜룹 씨도 더 힙한 포즈를 기대할게요.
발 진짜 크다.
아, 아하,
<laughs>
하하,
필살기 준비해왔다 그랬어요. 네, 들어갈게요. 하나, 둘. <laughs> 둘 다 감기 걸리면 안 돼요. 갈게요. 하나, 둘. 좋아요.
근데 둘이 너무 안 친해요, 지금.
너무 안 친해. 시안처럼 멋있게. 둘 다 시안 봤잖아요. 시안처럼.
못 봤는데요? <laughs>
아! 이 강도로 하는 거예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 둘 다 한번 올려다보고. 얼굴 조그맣게 나와요, 이랬는데 좋아요.
아우, 너무 좋아요.
<laughs> 좋아요, 하나, 둘. 아까보다 많이, 많이 힙해졌어요. 이번에는 이제 앉은 자세 했으니까 바지에 로고 보이게. 옆에서 이렇게 각도로. 갈게요. 좋아요, 하나, 둘. 일단 너무 추우니까 잠깐 들어갈게요.
머리가 길어졌습니다. 난 긴 머리가 너무 좋아. 자꾸 언니들이 처피뱅하라고 꼬시고 있어요. 근데 자꾸 귀가 팔랑팔랑해. <laughs> 큰일 났어. 만족, 만족. 이제 나가서 찍을 건데 나가서 찍는 건 많이는 못 찍을 것 같아요. 왜냐면 너무 춥거든. 너 키 크다. <laughs> 너 새삼 키 크다.
그쪽이 작다는 생각 안 해봤나요?
아닌데요? 저 그렇게 작은 게 아니죠. 요즘 경력을 열심히 받고 있는데
저도 요즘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일주일.
좀 빠졌어. 붓기가 일단 운동을 하면 좋은 점. 붓기가 없어요, 아침에. 그리고 핸드폰을 들었을 때 이뻐.
아, 미친, 뭐야? <laughs> 갑자기? 야, 운동하는 거랑 이게 무슨 상관이죠?
이거를 말하려고 한 건 아닌데.
촬영 끝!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혜선이님 덕분에 너무 잘 나올 것 같습니다.
진심이야?
예.
<laughs> 오늘 약간 탈색 남매였어.
리얼.
지금 다 인사하고 갔고요.
와, Vlog를 까먹던데요, 여러분?
주머니에 챙겨놓고서 어, 맞다, 영상 찍어야지. <laughs> 아, 오늘 그래도 배터리 하나로 잘 찍었다. <laughs> 너무 긴박하긴 했는데 오케이.
분량이 모자르면 들어가서 먹방하세요.
아, 그래? <laughs> 이 시국 때문에 다들 밥도 못 먹고 그냥 바로 헤어졌어.
그러니까 또 마스크를 쓰고 찍는 컨셉으로 바뀌어가지고 아쉽네요.
너무 아쉽다. 그러니까 여기다 낙서할 걸 그랬어.
그래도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저희 이제 집에 갈 거예요.
바이바이.
안녕, 바이바이. 안녕.
<laughs>